우리 저 멋진 오프닝 꾸려주신 변진섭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세상에.
감사합니다.
아니, 형 원래 노래 못했잖아요.
네.
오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?
정말 정말 상황이 좋고 기분이 좋을 때만 노래를 조금 해요.
그러니까 제가 진섭이 형 알게 된 지 꽤 됐거든요. 한 20년 됐는데 그래 뭐라고요? 완벽한 형이에요. 네. 이 형 제가 본 공연 중에 세 손가락 안에 꼽혀요.
그죠?
네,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. 네.
이야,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막 욕심이 막 나네.
네. <laughs> 네, 그나저나 이제 저 변진섭 씨는 아까 중간에 인사를 드렸고요.
더 자주 오고 싶네요.
저도 정식으로 인사 올리고 출발할까 합니다. 2024 대전문학관 문학콘서트 2부 음악의 밤의 진행을 맡은 아침에 일어나면 대전을 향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방송사로 출발하는 서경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 그 변진섭 씨 이 문화 콘서트가 용전동에서 그동안 치러졌었어요.
네, 용전동이요.
예. 제가 저 용전동 소재 동대전 고등학교 5기입니다. 예. 제가 학교 다닐 때 거기서 치르다가 올해 드디어 이제 한밭수목원에서 이렇게 새롭게 문을 열게 됐고요.
네.
예.
훨씬 좋죠.
아주 좋죠. 사실 무대는 기존 무대에 비하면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만 훨씬 더 관객하고 소통 빠르게 할 수 있고요.
아, 그래요?
그죠? 가수 입장에서도 네.
저는 사실 그 인문학 콘서트 처음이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전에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
그러니까요. 네.
최고인데.
아니 그 방금 처음이시라고 그러셨잖아요.
네.
사실 저도 처음이에요. 네.
아, 그래도 뭐 처음 아닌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.
네. 좋습니다. 아무튼 요 문화 콘서트 토크와 함께하는 거라서 조금 앉아서 그러면 네, 슬슬 진행을 해볼게요.
네. 네네.
아, 너무 좋은데 한밭수목원? 네? 세상에. 제가 어렸을 땐 여기 저 허허 벌판이었었거든요. 네. 형이에요. 그래도 형이에요. 완벽한 형이에요.
아, 어렸을 때 허허.
네, 저는 정말 대전을 사랑하고요. 이 소리는 뭔가요?
아, 제가 저 빨리 가라 그러는데 저 타고 온 헬기.
아, 예, 예, 예. 아주 좋네요. 그 재작년에 산 거 그거?
아, 그건 팔고.
아, 새 거, 예, 예, 알았어요.
네, 그건 팔고 저 새로 샀죠.
얘기 들었네요. 갔어요.
네, 네.
예, 좋습니다.
좀 느려요.
네.
기사가.
<laughs> 뭐 대전은 제가 하여튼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재수할 때까지.
아, 유치해.
예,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하버드 학원 제가 1기입니다.
네, 그래서 좀 뭐 대전과의 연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지금도 저희 아버님은 세상을 떠나셨지만 저희 어머니가 아직 송촌동에, 예, 오늘도 점심 때 찾아뵙고 왔어요. 예, 그 소머리 해장국 싸서, 예, 이렇게 드리고 왔거든요. 자, 우리 저 변진섭 씨는 그럼 대전하고 어떤 연이 있습니까?
저는 뭐 어렸을 때 그냥 대전 브루스도 많이 불렀고요.
아, 네, 그건 뭐 다른 분들도 많이 불러요. 네. 진짜 연을 좀 소개해 주세요.
그리고 여기 가까운 여기 엑스포 개장했을 때,
네. 그 상당히 오래전 일인데요.
네, 그때 와서 많이 놀았어요.
<laughs> 공연도 하시고.
공연도 하고, 예, 그러면서 대전에 오면 항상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따뜻하고 재밌고 그래서 좀 놀러 많이 왔어요.
그럼요. 최고죠, 최고.
예, 대전에 멀지도 않고.
네.
그래서
그리고 오늘 저 얼마 만에 대전을 지금 방문하시는 거죠?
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. 저 지금 저 공연 변천사라는 타이틀로 이제 투어 중인데 그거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알고 있습니다. 네. 아, 그런데도 이렇게, 이게 바로 대전 분들의 의리예요.
대전. 아우, 미치겠어요.
<laughs> 자, 오늘 사실 그냥 음악만 하는 이 행사가 아니고요.
그렇죠. 예.
문학과 함께하는 행사여서 요 얘기 한번 제일 먼저 던져봅니다. 우리 저 변진섭 씨 수많은 노래를 부르셨는데 변진섭 씨의 노래는 노래야 뭐 두말하면 허리 아플 정도로 잘하시니까 그 얘기는 차치하고 가사가 또 좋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어때요? 그 직접 쓰시기도 하고 작사가의 노랫말을 이제 받기도 하셨는데 예, 가사 쓰실 때 혹시 문학 작품에서 영감을 받으십니까?
네네. 예.
어디에서 힌트를 얻으세요?
이제 문학 작품에서 뭐 딱 꼬집어내는 건 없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제가 영향을 받겠죠. 왜냐면 어려서부터 저도 문학 작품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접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 학교 다닐 때 얼마나 많이 했어요.
네.
글짓기.
예, 국어 시간에.
예, 그런 게 작사할 때도 그런 그 누적된 기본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군요.
예.
그럼 요즘도 계속 문학 작품?
예. 예?
<laughs> 아니, 당연히.
당연히 요즘도 문학 작품을 예, 많이 노력을 하고 있죠.
그 일부에 나오셨던 그 정호승 시인의 시 중에 어떤 시 가장 좋아하십니까?
예. 그럼, 네. 아유, 다 좋아합니다.
다 좋아하죠? 다 좋아해요? 이 대한민국 국민이면 우리 정호승 선생님 시는 뭐 다 좋아하죠.
예. 아, 그럼요. 예. 아유, 그럼요.
예.
뭐 두말하면 허리 아프죠.
자, 이제 노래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예. 아까 1, 2번 곡도 너무나 훌륭했지만, 예, 이번에 들려주실 곡은 어떤 곡일까요?
로라라는 곡인데요.